안녕하세요, MHasin입니다. 지난 주말 시즌2 최정예를 달성하면서 시즌2 레이드에 대한 간략한 감상을 공유드리고 대략 2달 정도 남은 시즌2 매우 쉽게 최정예를 도전할 수 있는 시즌인 만큼 최정예를 도전하고 싶은 최정예 레이드에 처음 입문하시는 유저분들을 위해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정말 이번 시즌만큼 최정예를 여러분들 노력으로 할 수 있는 시즌도 얼마 없을 것 같으니 꼭 도전해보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부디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최정예를 무사히 마칠 수 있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먼저 내부 전쟁 시즌1과 2를 저는 평범한 일정의 공대에서 최정예를 도전을 해봤는데요. 특히 시즌2 막바지에는 저도 다른 일과가 바빠져 일요일 하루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하는 공대에서 레이드를 뛰었고 최정예를 지난 주말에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라이트하게 레이드를 하면서 최정예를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이번 시즌 레이드의 경우 딜이나 힐 버프를 점진적으로 유저에게 제공해주는 레이드 영예 시스템이 이유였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다 보니 매주 영웅 한 바퀴 정도는 숙제로 돌아야 하긴 하지만 그래도 일주일에 숙제랑 본 일정 다 합쳐서 총 6시간 정도만 게임을 해도 꾸준히만 한다면 최정예를 할 수 있다는 엄청 큰 원동력을 게임에서 제공했던 것 같습니다. 또한 내가 스펙이 오르지 않아도 레이드에서 자동적으로 세지다 보니까 일반적인 공대 기준에서는 대부분 네임드의 try 횟수가 첫 킬까지 100트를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이전 확장팩들을 생각해보면 그리고 시즌1 안수레크만 생각해봐도 200트에서 최대 400트까지도 해야 하는 네임드가 꼭 하나씩은 존재했었는데 이번 시즌은 그러지 않아도 되니 지치지 않고 결승선까지 달려보겠다는 의지가 더 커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보다 더 라이트한 유저분들도 현재 직팟을 가는 공대를 구해보시면 네임드 4개만 잡고도 최정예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후반 네임드 3개에서 드랍하는 핵심 아이템들이 디나르로 바로바로 구매해서 사용이 가능하다 보니까 이번 시즌 레이드가 역대급으로 최정예가 쉬워 보이는 이유도 이런 시스템 간의 시너지가 있어서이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꾸준히 쐐기만 도시면서 680 아이템 레벨을 넘으신 분들이라면 지금 최정예를 도전하셔도 제 계산 기준에서는 2달 안에 평균 30시간 정도 투자하시면 최정예가 가능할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물론 공대 수준이나 본인의 레이드 적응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2달이면 최소 8주인데 일주일에 평균 4시간만 레이드 도셔도 최정예가 가능하다? 최정예를 한 번도 본인 실력으로 해본 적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도전할 만한 시즌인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전을 하시려는 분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부탁이 두 가지가 있는데, 특히나 요번에 시즌1이랑 2를 해보면서 제가 개인적으로 뉴비분들이 아, 이렇게 하셨으면 좀 좋겠다 라고 느꼈던 부분들이 있고, 특히 내부 전쟁이 많은 뉴비들을 유입시킨 만큼 제가 느낀, 그리고 앞으로도 뉴비분들이 알아야 할 최정예를 할 때 try 시간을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는 방법을, 행동 지침 같은 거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정말 별거 아닐 수 있지만 공대장의 브리핑을 잘 들어서 이행하는 행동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공대장 브리핑을 그냥 듣는 것만으로는 안 되고 여러분들이 잘 들으시고 잘 들어서 이해가 만약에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질문하는 그 태도를 말씀드리는 건데요. 이거를 잘하면 잘할수록 try 시간이 굉장히 줄어들 수 있습니다. 물어본다고 혼나지 않고요. 이게 생각보다 요즘 와우를 하는 뉴비들이 공략 브리핑을 하면 잘 안 듣습니다. 나의 문제라고 생각을 할 수도 없는 게, 많으면 들어도 무슨 얘기인지 잘 안 들리고, 적으면 귀찮아서 잘 안 들으려 하고, raid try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이 행동이 생각보다 잘 안 되실 겁니다. 그렇다 보니 공대장이 설명을 다 해도 결국 try를 시작해서 어느 정도 try 횟수가 쌓여도 맨날 위치 잘못 가는 사람이 있고, 맨날 방향 모르는 사람이 있고, 맨날 공략 몰라서 죽는 사람이 있고, 그러다 보면 4시간 try 시간 금방 지나가 있고, 이게 전형적인 무의미한 try를 하는 공대의 표본일 겁니다. 물론 공략을 보고 오시면 너무 좋긴 하죠. 요즘 영상 공략 같은 거 유튜브에 많이 있거든요. 공대장 브리핑의 절반은 그 영상들을 보고 오시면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만약에 보고 올 시간이 없었거나 그런 마인드가 없으시다면 적어도 브리핑을 하는 시간만큼은 집중해서 듣고 모르는 건 질문을 꼭 하셔야 됩니다. 많은 뉴비분들이 모르는 걸 물어보는 거 굉장히 무서워하시고 브리핑의 의미를 몰라도 그냥 지나가세요. 특히 이번 시즌 7렘인 머그지의 경우에도 아무리 감옥 위치 설명을 하고 50트가 넘어가도 본인이 그 기믹에 직접 걸려보지 않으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아, 프론트 라이트가 다이아였나요? 죄송합니다. 하시는 분들, 여러분들 공대 있으셨죠? 이런 try를 안 할 수 있게 시간을 최대한 절약해서 try 할 수 있게 준비도 해보고, 모르면 최대한 물어보고, 알아도 더블 체크라도 한 번 더 해보는 행동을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 악딜의 경우에는 감옥에 들어갔을 때 빠져나오는 방법을 특별히 알아보고 가면 좋은데요. 이런 식으로 직업이나 특성 관련된 질문을 공대 내에서 해도 공대장이나 다른 누군가 해결해 줄 수 없다면 꼭 인벤 직업 게시판이나 레이드 게시판이라도 들어가셔서 질문을 해보세요. 글을 쓰시면 됩니다. 그 커뮤니티들은 악귀들이 많아서 그런 질문들 하시잖아요. 그러면 고수분들이 다 답변을 해주실 겁니다.
두 번째는 애드온을 사용을 꼭 해달라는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특히 MRT와 WeakAura 정도는 신화 레이드를 뛰실 거면 무조건 사용하셔야 본인도 도움되고 남들도 도움이 됩니다. 진입장벽인 거 알죠. 근데 요즘은 설치도 쉽잖아요. 근데 그냥 귀찮거나 나는 애드온을 안 써도 잘한다고 고집 부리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항상 전공을 가면 최소 한 명 정도는 보는 것 같아요. 안 써도 잘하는 거? 쓰면 더 잘하시겠죠. 월드 1등인 공대도 사용하고 국내 순위권 공대들도 다 사용하는 거니까요. 만약 죽어도 쓰기 싫다? 그러면 여러분은 다양한 사람들과 협동해서 플레이해야 하는 레이드라는 컨텐츠가 성향에 안 맞는 겁니다. My way 하실 분들은 그냥 다른 게임을 찾으시면 돼요. 특히나 쐐기 유저들도 WeakAura는 쓸 텐데 WeakAura를 안 쓰려고 하거나 이해를 하나도 안 하고 쓰려고 하는 건 마치 계산기를 안 쓰고 암산으로 수학 문제를 풀려고 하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MRT와 WeakAura를 제대로 사용하시면 다 알려주고 다 불러주는데 내가 화면이 지저분해진다거나 불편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안 쓰게 되면 그만큼 try 횟수가 늘어날 변수가 많아지잖아요. 애드온 설치하고 사용하는 것까지 요즘 10분이면 충분한데 최정예를 도전하시려고 하는 유저분들 10분 투자해서 3, 4시간 아껴봅시다. 자, 이렇게 내부 전쟁 시즌2 최정예가 엄청 쉬워졌고 여러분들이 노력하는 거에 따라서 충분히 달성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을 해봤고, 그리고 제가 느꼈던 뉴비분들이 좀 힘들어하시는, 그리고 뉴비분들이 좀 도와주셨으면 하는 부분들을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또 꿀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